신기하다.
<laughs>
이
허리 아파, 허리 아파?
그 거미줄이 나와야 돼.
아니,
네.
초보이신 분들은 거미줄이라고 하죠. 예, 예,
원래 진짜 용어는 뭘까요?
봐봐, 거미줄 봐요.
예.
이거 진액, 진액이야, 진액.
거미줄 한번 보여줘봐요.
된장찌개.
이거 봐봐요, 거미줄. 이 거미줄이잖아, 이게 바로. 와.
거미줄이에요?
너무 여기 도시 촌놈 같은데요, 멘트가?
그러니까 <laughs> 도시청년.
응, 그러네.
그러네.
오늘 일당은 청국장 하나씩이야.
예.
집에 갈 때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씩 챙겨가요.
예.
이거 오늘 끓여 먹어도 맛있죠?
응, 오늘 끓여 먹으면 맛있지. 언니 100g 대. 좀 더.
이거 해놓은 거 이거 통에 담으면 안 될까?
아니, 지금 바구니 가지러 갔잖아.
이게 몇 퍼센트 정도 이게 가루가 되게 찢는 거죠?
3분의 1 정도만 찌면 돼. 3분의 1.
아, 3분의 1. 콩이 3분의 1이 좀 이렇게 으깨지게.
얘는 떼어지고 나머지는 이제 통으로 들어가는.
그렇죠. 이 콩이 광어병님 얘기에 의하면 청국장을 하면 정말 맛있는 콩이라고 이렇게 그 뭐죠? 종자를 이렇게 어서 힘들게 2년 만에 구하셨다 하더라고요.
2년 만에 구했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이렇게.
와.
예, 청국장 이 콩을
이게 저기 저 영주 부석사 저기 그 부석태인가 뭐 그거더라고.
아, 부석사.
하고 이 콩은 빨리빨리 안 비면 밭에서 다 튀어버린대.
부석태. 부석태가 콩알이 굵대.
아니, 잠깐만. 위험한데. 아니, 맞아, 맞아.
아, 이거 지금 여기 띄우느라고 여기 방바닥에 이렇게 뜨끈한 거지.
응. 청국장이 아주 참 뜨겁지?
아, 그 안
적
또 하기 좋지.
예, 좋아요. 여자들 가까이 좀 육대선 떴다 해야 좋아.
형님, 소금 한 숟가락 넣기로 했어요?
아니요, 이거 안 넣어줬는데, 이게?
아, 소금 한 숟가락 넣어야 돼.
그렇죠.
소금을 한 숟갈씩 넣어야 돼.
소금을.
근데 이거 언제까지 빠요?
아, 됐어, 됐어.
아, 3분의 1, 3분의 1.
이제 그거 소금만 섞이고
공부를 열심히 안 한 사람들은 이렇게 또 물어본다고. 내가 아까 분명히 어느 정도 해야 됩니까?
언니 좀 더 넣어야 돼.
하니까 3분의 1 정도.
소금 넣은 거 안 넣은 거 아니야?
예?
아니, 3분의 1
알았지요?
네.
정도.
3분의 1.
이거 소금
예, 3분의 1.
그 얘기구나.
아까 내가
콩이 3분의 1 이게 가루가 될 때까지 찢는 거예요.
이거 한번 드셔봐.
야, 지금 AI 시대에 이렇게 진짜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말이 돼?
거미줄 정신 차려가지고.
이게 근데 이게 진땡이야. 이렇게 해야 돼. 아, 이렇게 아날로그 방식 찾는 사람도 많어.
내가 제일 이쁘게 만드네. 맞아.
그게 더 좋아요.
여기도 거미줄인지 실인지가 많이 나오네요.
아유, 거기 더 많이 나와.
예. 예.
실이 많이 나와야 좋다는
이게 일본 그거도 이렇게 나오는 거 있지 않아요?
맞아, 낫또, 낫또.
낫또.
이제 하면 왜?
그러니까 안 찍혀서 그럼 아이고 옆에
일본은 낫또가 이게 그거예요. 이제 콩이 종류가 낫또 콩이랑
아니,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한 게 아니고 저기서 해가지고 갖고 온 거예요.
한 번 더 써.
그래서 어쨌든 노란 콩.
너 소금 넣으면 안 돼.
예.
이게 콩이 다른 그 메주콩보다 더 노래. 언니 100g 더.
아, 이거
어르신 이 정도면 된 거 같지 않아요?
콩인데 이제 종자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건 됐죠.
이게 최적화
맛있는 콩.
진짜 맛있는 콩 같아. 내가 먹어보니까 틀리네. 나 청국장 엄청 좋아해.
두석해?
무석태래.
두석해. 콩 이름이.
삼촌 여기다가 소금 넣었어요?
아, 그러니까 콩에도 종류가 많구나.
여기 넣었어.
근데 회장님 이게
이거 뭐?
이게 청국장에는 제일 좋은 콩이라는 거죠.
장염콩이랑 틀린 거야 이게.
그래서 어쨌든 광업형님이 이게 신경 쓰고 청국장을 이걸로 만들으라고 이렇게 구에다가 오래 심으신 거죠.
아.
청국장 만들으라고.
청국장이고 메주고 다 맛있어. 양이 맛있어. 맛있는 종자래.
어쨌든 뭐 종자가 좋으면
진짜 맛있는 콩이야.
종자가 좋은 게 아니야.